안녕하세요. 피부건강주치의 의학박사 유종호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레이저 제모에 대한 궁금증 등을 풀어봤습니다. 레이저 제모에 사용되는 기계는 종류가 다양합니다. 그래서 효과적인 제모를 위해서는 장비빨도 중요하다는 건데요. 제모 레이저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, 또 인중 제모를 할 때와 비키니 제모를 할 때 각각 어떤 기계가 효과가 있는지 지금 공개합니다. 레이저 제모의 종류는 크게 다이오드 방식의 레이저, long pulse Nd:YAG 레이저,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째, 다이오드 레이저는 터치 쿨링 방식의 레이저로 굵고 긴 털의 제모에 효과적입니다. 이 다이오드 레이저로 제모를 할 때는 피부에 윤활제를 바르고 터치 쿨링 방식으로 시술을 하는데요. 털을 완전히 깎지 않은 상태에서 시술할 경우 화상의 위험이 있고 반드시 젤을 바르고 시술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둘째, long pulse Nd:YAG 레이저는 1064 파장으로 세 가지 레이저 중 파장이 가장 길기 때문에 회음부 부위처럼 피부가 어두우면서 긴 털의 제모에 효과적입니다. 비키니, 항문 등의 제모가 여기에 해당합니다. 하지만 제모 효과를 높이기 위해 시술 강도를 올리게 되면 화상의 위험이 있어서 현재는 제모 레이저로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. 마지막으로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입니다. 이 레이저는 비터치 쿨링 방식의 레이저로 윤활제를 바르는 과정이 필요 없기 때문에 시술 시간이 더 짧고 시술도 간편한 편입니다. 또한 굵은 털뿐 아니라 헤어라인, 인중 등 가늘고 얇은 털의 제모에도 효과가 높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린 세 가지 레이저는 모두 검은 멜라닌 색소에 작용하여 털이 모근에 있는 줄기세포를 파괴시키는 원리입니다. 과거에는 다이오드 레이저를 많이 사용했지만 여러 가지 단점 때문에 현재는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를 좀 더 많이 사용하는 추세입니다. 가격은 대체로 알렉산드라이트 레이저가 조금 더 비싼 편입니다. 오늘은 제모 레이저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 레이저 제모 시 만족스러운 효과를 느끼고 싶으시다면 레이저의 종류도 중요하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